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쓸만한 유용한 어플과 컴퓨터와 관련된 꿀팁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경기도 부천에 사는 버블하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의미도 있고 재미도 있는 상장 만들기 앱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상장 만들기 앱은 친구나 지인들에게 고마움의 표시로 상장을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자신을 위한 상장을 만들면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스마트폰으로 상장 만드는 방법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상장 만들기를 검색합니다. 그러면 상장 만들기 어플 표창장 만들기 앱이 보이실 텐데요. 다운로드 받고 실행을 해줍니다. 메인 화면에 여러가지 상장이 보이실 텐데요. 가로 세로는 물론 직인까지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세로 상장형 중에서 직인 추가형을 가지고 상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인 추가형을 선택하면 기본적인 상장이 보이실 텐데요. 상장 하단 아이콘에서 원하는 상장에 테두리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 옆에 보시면 부부, 우정, 효도 등 문구 아이콘을 선택하면 문구를 쉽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상장의 내용이 없다면 문구를 넣고자 하는 곳에 손가락을 터치하고 글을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가 있는데 원하는 문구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글씨체가 마음에 안 든다면 상장 하단에 폰트를 선택하고 원하는 글씨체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직인을 넣어야 하는데 상장 하단에 직인 제작을 선택하면 플레이 스토어로 이동이 되는데요. 여기서 전자도장 만들기 앱을 선택 후 다운로드 받고 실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직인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글씨는 한자와 한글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 원하는 글씨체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한 도장색도 원하는 색으로 선택이 가능하며 도장의 테두리 모양 선택은 물론 테두리의 굵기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회사 직인형의 경우 글자 수는 최대 아홉 글자까지 가능한데요. 내용을 넣고 직인이 완성되었다면 하단의 도장 이미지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상장 만들기 앱으로 가서 직인 넣기를 선택하면 갤러리로 이동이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만든 직인을 선택하면 상장에 직인이 표시가 됩니다. 아주 근사한 상장이 완성이 되었네요. 완성된 상장은 하단의 사진 저장 전송을 눌러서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완성된 상장은 갤러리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공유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사람에게 전송도 가능하며 프린터로 출력도 가능합니다. 상장 만들기 앱으로 주변 분들에게 상장을 만들어주면 주고받는 사람 모두 기분이 좋고 사이가 더욱 돈독해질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